애터미 직급 체계에서 가장 첫 번째 직급은 세일즈 마스터입니다. 세일즈 마스터란 매월 1일부터 15일, 16일부터 말일을 기준으로 좌우에 각각 250만 PV를 달성한 사업자를 말합니다. 세일즈 마스터를 전반기, 하반기 유지하시면 월 200만 원에서 400만 원까지 수입이 가능합니다. 승급 프로모션으로는 헤모힘, 애터미 6종과 4종 각 한 세트씩 주어집니다. 4월에도 많은 분들이 세일즈 마스터로 승급하셨는데요. 한국 500명, 미국 35명, 일본 55명, 대만 17명, 필리핀 12명, 말레이시아 31명, 총 650명의 세일즈 마스터가 탄생되었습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세일즈 마스터 승급자 대표인 김경미 회원님께서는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힘찬 박수로 축하해 주세요. 회원번호 335만 9,758, 소속센터 분당 야탑 행복, 회원 성명 김경미. 귀하는 애터미의 우수한 상품을 많은 소비자들에게 열심히 소개하고 애용자 그룹을 만들어 애터미가 인정하는 세일즈 마스터가 되었기에 이 증서를 수여합니다. 2017년 5월 12일 애터미 주식회사 회장 박한길. 네, 축하드립니다. 승급 프로모션으로는 헤모힘, 애터미 스킨케어 6 시스템과 이브닝 케어 4종 각각 한 세트와 꽃다발이 증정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회장님과 기념사진 촬영하겠습니다. 애터미!
제가 이 자리에 서서 얘기하고 싶은 부분이 사실은 애터미를 하게 된 좀 남다른 사연이 있어서 제가 그 얘기를 하고자 합니다. 저희 친정 엄마가 30대 후반에 틀니를 하셨어요. 그래서 평생 소원이 속 시원히 한번 씹어봤으면 좋겠다 늘 이야기를 하셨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 소원을 들어주고 싶어서 임플란트 치료를 받게 되었는데, 아래 이 부분 틀니 하고 있던 7개를 몽땅 한꺼번에 뽑게 되는 사고가 났습니다. 그리고 잘 심었던 임플란트를 <laughs> 뽑게 되는 또 의사의 번복되는 사고로 엄마가 워낙 잘 못 드셔서 허약하셨거든요. 근데 그 일로 더 허약하게 되신 거예요. 그리고 그 치료를 예전에 못 해줬던 부분 때문에 아빠가 죄인으로 살았는데 사고가 나니 아빠가 더욱더 괴로워하셨습니다. 저는 그 모습을 보면서 정말 <laughs> 제가 불효를 했잖아요. 사실은 잘 해보고자 했던 일이 정말 그 현실을 피하고 싶었어요. 네, 정말 다른 일에 몰입하면서 그 일을 잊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그 무렵에 제가 애터미를 만났어요. 그래서 그 애터미를 하면서 뭔가 도피처를 가지고 싶었던 마음이 있었었나 봐요. 제가 제품을 쓰고 주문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박스로 이렇게 배달이 오잖아요. 근데 거기에 헤모힘 써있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그냥 무작정 주문을 했어요. 헤모힘을. 저는 솔직히 너무 좋더라고요, 헤모힘이. 그래서 엄마가 자주 저한테 주문을 하세요, 요즘에. 그리고 가져오라고. 그래서 제가 제품을 가져가면 떨어지지도 않았어요. 근데 <laughs> 떨어지지도 않았는데 자꾸 제품 가져오라고 하세요, 자꾸 엄마가. 그러면 옆에서 피식피식 웃으십니다. 그러면서 계산 똑바로 하래요, 저보고. <laughs> 근데 돈을 더 얹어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엄마가 사실은 당신 때문에 힘들었던 딸내미가 회복되고 있다라는 생각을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행복한 미소를 짓는 모습을 보니까 저도 너무 좋았어요. 진짜 애터미는 엄마와 저의 회복이었습니다. 네. 그래서 솔직히 오토 판매사가 되고 싶어요. 돼서 100만 원씩 엄마 이 돈으로 애터미 제품 많이 사 먹어. <laughs> 나한테 많이 주문해줘. 그렇게 하면서 드리고 싶어요. 제가 솔직히 사업을 하면서 힘들죠. 많이 힘듭니다. 하지만 엄마의 이런 부분이나 제가 제품에 대한, 그러니까 다른 곳에서는 제가 이런 제품을 접해보지 못했고, 만약에 예전에 경험했던 제품이었다고 한다면 사실 저는 이거 애터미 쓰지 않았을 거예요. 근데 솔직히 저는 그 실갱이를 했던, 그 찾고자 했던 그 제품이 애터미라고 생각합니다. 애터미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애터미 사업 열심히 꾸준히 한번 이야기해 보세요. 분명히 나를 사랑하고 나를 응원하는 주변 분 누군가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힘으로 사실은 이 사업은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는 힘들 때마다 그런 분들한테 당당해질 수 있도록 열심히 하기를 원하고 저도 그렇게 할 겁니다. 제가 이렇게 확신을 가지고 하다가 필리피노 2명이 오늘 같이 여기 이 자리에 참석했는데 너무 기쁘고요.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다이아몬드 마스터입니다. 다이아몬드 마스터는 좌우에 각각 2명 이상 세일즈 마스터를 육성한 사업자를 말합니다. 다이아몬드 마스터를 전반기, 후반기 유지하시면 최소 월 400만 원에서 1,300만 원까지 수입이 가능합니다. 승급 프로모션으로는 헤모힘, 애터미 6종, 4종 각각 한 세트와 탭북이 증정됩니다. 많은 분들이 다이아몬드 마스터로 승급하셨습니다. 4월에는 한국 104명, 미국 6명, 일본 14명, 대만 4명, 말레이시아 3명, 총 131명의 다이아몬드 마스터가 탄생했습니다. 축하의 박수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승급증서 수여에는 박한길 회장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다이아몬드 마스터 승급자 대표인 최정숙 회원님께서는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축하의 박수로 맞이해 주세요. 회원번호 60만 2128, 소속센터 여수 믿음경영, 회원성명 최정숙. 귀하는 믿음에 굳게 서서 애터미 사업을 열정적으로 전개하여 애터미가 인정하는 다이아몬드 마스터가 되었기에 이 증서를 수여합니다. 2017년 5월 12일 애터미 주식회사 회장 박한길. 승급 프로모션으로는 꽃다발과 헤모힘, 애터미 스킨케어 6 시스템, 이브닝 케어 4종 각각 한 세트와 최신 사양의 탭북이 증정되고 있습니다. 네, 너무 축하드립니다. 네, 탭북입니다. 네, 다음은 회장님과 기념사진 촬영 한 컷 하겠습니다. 애터미!
애터미를 하기 전에 저는 두 딸아이를 키우는 평범한 주부였습니다. 아이들이 자란 후에는 학교에서 또 학생들을 가르치는 일을 하였습니다. 한참 학생들을 가르치는 일을 즐겁게 하고 있을 때쯤 학원 강사를 하던 친동생으로부터 애터미를 소개받았습니다. 그리고 애터미 사업을 권유받았습니다. 그러나 저는 학생들과 함께하는 일들이 즐거웠기 때문에 사업에는 전혀 관심이 없었습니다. 더군다나 애터미가 다단계라고 하길래 저는 이 일은 절대 해서는 안 되는 일이구나. 그리고 저는 절대 할 수 없는 일이라고 단정을 지었습니다.
근데 그때 동생이 가지고 온 화장품을 손등에 발라보았는데요. 화장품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일단 화장품은 써보기로 했습니다. 화장품 한 상자를 거의 다 쓸 때쯤에 저는 아, 화장품을 이것으로 바꿔야겠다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 주변의 지인들에게 화장품을 소개했고 그 화장품을 함께 사용해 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함께 화장품을 쓰던 친구로부터 한 통의 전화를 받게 되었습니다. 이 친구가 저에게 애터미를 알려달라는 것이에요. 제가 화장품을 쓰면서 캐시백을 받는 동안 제 친구도 그리고 제 친구의 친구도 함께 캐시백을 받고 있는 이런 놀라운 일들이 일어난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애터미에 대해서 내가 아는 게 없다. 그럼 내게 애터미를 소개한 동생을 초대해서 우리가 애터미를 들어보자 라고 이야기를 하고 동생을 초대하여서 애터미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또 동생의 안내에 따라서 1박 2일 석세스 세미나에 함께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세미나에 참석하여서 애터미에 대해서 알아가는 동안 저는 정말 애터미가 연금성 소득이 될 수 있겠구나라는 믿음과 또 3대까지 상속이 된다는 말에 가슴이 뛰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제 가슴은 뛰었는데 머리로는 한편으로는 근데 내가 이 일을 할 수 있을까? 오늘 무대에 올라와서 인사하셨던 그 성공자들처럼 내가 이 일을 하면 나도 성공할 수 있을까라는 수많은 의문들이 머릿속에 들었습니다. 그런데 강의 중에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정말 저 회장님 말씀처럼 내가 이 일을 지금 하고 있는 일을 3년을 더 한다고 할지라도 저는 그저 계약직 교사일 뿐이더라고요. 근데 제가 애터미를 바꿔서 3년을 하게 되면 다른 삶이 나에게 펼쳐지지 않을까라는 기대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애터미를 해봐야겠다라는 다짐을 하고 여수로 내려왔습니다. 그날부터 저는 날마다 회장님 강의와 이성현 박사님 강의를 듣기 시작했습니다. 강의를 듣는 중에는 정말 내가 일을 할 수 있겠구나, 나도 하면 될 수도 있겠구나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품을 들고 현장으로 <laughs> 갔습니다. 막상 나가보니 사실 말이 잘 떨어지지 않더라고요. 거리에서 또 상가에서 전단지를 들고 상가 거리를 땀을 흘리면서 돌아다니는 내 모습이 어느 때는 초라하게 느껴질 때도 있었고요. 또 정말 이렇게 가까운 지인들에게 먼저 가잖아요. 친한 친구들에게 거절을 당했을 때는 정말 당황스럽고, 아, 내가 삶을 잘못 살았나 하는 <laughs> 그런 자괴감도 들기도 했습니다.
근데 그럴 때마다 저는 회장님의 지맘의 법칙이 저에게 위로가 되고 격려가 되었습니다. 그래, 나는 내 일을 하자. 하고 안 하고는 지맘이지. <laughs> 이렇게 마음을 먹고 나니 그때부터는 주변의 부정적이던 시선들이나 아니면 부정적인 말들이 그다지 신경이 쓰이지 않았습니다. 정말 놀라운 거는 애터미 제품을 한번 사용해 보신 분들은 대부분 애터미 제품을 재구매해 주셨다는 겁니다. 제가 지금 이 애터미를 시작한 지 2년이 되었는데요. 제가 애터미 시스템에 합류하여서 2년 동안 껌딱지처럼 딱 달라붙어 있었더니 이렇게 승급의 자리에 오게 된 것 같습니다. 이제 제 꿈은 저희와 함께 하신 저희 파트너 사장님들이 New Diamond Master가 되고 New 샤론로즈 마스터, New Sales Master가 되어서 이 자리에서 1년 후에 저와 같이 이렇게 스피치하는 모습을 지켜보는 게 저의 꿈입니다. 이 일이 될 수 있도록 열정과 겸손을 두 손에 품고 열심히 뛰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오신 모든 사장님들, 애터미를 하신 모든 사장님들 성공하셔서 정상에서 만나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샤론로즈 마스터입니다. 샤론로즈 마스터는 좌우에 각각 2명 이상의 다이아몬드 마스터분들을 육성한 사업자를 말합니다. 샤론로즈 마스터를 전반기, 후반기 유지하시면 최소 월 1,500만 원에서 2,500만 원까지 수입이 가능합니다. 승급 프로모션은 현금 200만 원과 해외여행 3박 4일 직계가족 여행권 2매가 증정됩니다. 4월에는 한국 10명, 일본 4명, 총 14명의 샤론로즈 마스터가 탄생했습니다. 승급한 new 샤론로즈 마스터님들의 이름을 호명하겠습니다. 홍지현 and 전진욱, 양인실, 진조밍 and 정샨성, 오세진 and 이현숙, 전은영, 공혜숙 and 곽효상, 천정은, 이은혜 and 김응진, 손명선, 김정남. 네, 이상입니다. 승급 증서 수여에는 박한길 회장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샤론로즈 마스터로 승급하신 분들은 무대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회원번호 222만 8,971, 소속센터 칠곡 홍익, 회원 성명 홍지현 and 전진욱. 귀하는 회사가 제시하는 원칙에 따라 겸손히 섬기는 마음으로 애터미 사업을 전개하여 애터미의 자랑스런 샤론로즈 마스터가 되었기에 이 증서를 수여합니다. 2017년 5월 12일 애터미 주식회사 회장 박한길.
승급 프로모션 현금 200만 원과 해외여행 3박 4일 직계가족 여행권 2매 꽃다발이 증정되고 있습니다. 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현금 200만 원 받으셨고요. 네, 꽃다발 받으셨습니다. 네, 각각 한 분께 다 드리고요. 한 분 한 분 회장님께서 꽃다발 증정을 해 주실 겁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오늘따라 또 빨간 카네이션 꽃 너무나 아름다운 것 같습니다. 5월에 참 어울리는 꽃이죠? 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한 분 한 분 눈 마주치면서 회장님께서 꽃다발을 증정하고 계시네요. 네, 정말 많은 생각이 스치실 것 같습니다. 다리가 후들후들 떨릴 것 같지 않으세요, 여러분? 그쵸? 네, 이 무대에 올라오시는 그 발걸음 하나하나 정말 그동안의 노고와 결실을 맺는 그 순간인 것 같은데요. 정말 정말 축하드립니다. 네, 요즘엔 부부 사업자분들도 굉장히 많으신 것 같습니다. 그쵸? 정말 축하드리고 함께 일하시면서 시너지 효과 내시면서 정말 빠른 시간 안에 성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도 곧 이 자리에 서실 날 꿈꾸고 계시죠? 네, 확신하고 계시죠? 네, 머지않아 이 자리에 꼭 서실 날이 오실 겁니다. 네, 사진 찍으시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애터미! 네, 다 같이 외쳐주시면 너무 좋겠네요. 네, 축하드립니다.
저의 어린 시절은요, 가난, 그 다음에 아버지의 주사, 그 다음에 폭언, 가정폭력. 그러면서 유년 시절을 그렇게 보냈습니다. 막연하게 그 어린 마음에 꿈꿨던 것은요, 평범한 가정에서 행복하게 잘 살자였습니다. 삶의 무게를 조금 의지하고 싶어서 정말 어린 나이에 옆에 분을 만났습니다. 그래서 행복한 비상구가 되겠노라고 했었는데요. 또다시 저에게 또 시련이 왔고요. 그 시련을 이겨내고자 살아야만 했고요. 살아내야만 했습니다. 저는 많은 것을 바라지 않았고요. 평범하게 사는 게 꿈이었어요. 근데 저라는 사람은 없고 제가 재미없게 사는 저의 모습이 있었습니다. 와중에 옆에 미용실 원장님으로부터 애터미가 왔어요. 근데 저는 정말 잘 살고 싶고 행복하게 살고자 해서 전에 잠깐 A 네트워크를 했습니다. 근데요, 그 경험이 헛되지 않았어요. 애터미가 온 순간 바로 알아봤습니다. 정말 이거구나. 저는 가슴이 뛰기 시작했고요. 그때부터요, 저는 될 수밖에 없는 애터미를 알았습니다. 저는 애터미를 하면서요, 가장 저의 원칙이 있습니다.
사람입니다. 그리고 마음을 얻고자 했습니다. 마음을 얻으면 그 남은 것은 다 해결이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마음을 전달하는 일을 많이 했고요. 그 사람들의 마음, 파트너의 마음, 소비자의 마음을 얻으면서 이 자리를 왔습니다. 앞으로도 저는 이 소신을 갖고 열심히 해 나갈 것이고요. 저는 제 얼굴이 고생을 안 한 얼굴이라고 하더라고요. <laughs> 근데 해본 경험자로 인해서 무엇을 해서 삶을 역전할 수 있는 일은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애터미밖에 저는 없다라고 감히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운을 꼭 잡으시고요. 절대 놓지 마시고요. 즐기면서 애터미를 해보시면 그 꿈길이, 그 모든 것이 애터미가 가져다 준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상입니다.
사실 저도 그렇습니다. 똑같이 뭐 모르겠습니다. 저만 그런지는 모르겠지만은 꿈이란 걸 가지고 살긴 살았지만은 그냥 막연한 꿈을 가지고 막연한 희망만 가지고 살았습니다. 초등학교 5학년 때인가 저기 어버이날 있었는데 그 당시 다른 부모님들은 카네이션을 다 달고 있었는데 저희 부모님들만 못 달고 있었어요. 그때 저는 뭐 용돈이란 걸 제대로 받아본 적이 없었기 때문에 그거 아마 달아드리려고 10원, 20원 모아가지고 했는데 두 개를 사야 되는데 한 개가 100원이 딱 모자란 거였어요. 그 어머님한테 100원만 달라 그러니까 어머님이 돈이 없다 그러셨어요. 저는 이제 그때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어머님께 욕을 해버렸어요. <clears throat> 아이고, 이거 나이 드니까 이거 자꾸 <laughs> 눈물만 많아지네. 그때 어머님이 이제 저를 무릎 꿇려 앉혀놓으시고 그때 왜 100원이 필요했고 왜 엄마한테 그런 말을 했니 했을 때 사실은 다른 부모님들은 카네이션 다 가지고 있는데 다는데 엄마 아빠만 그걸 못 달고 있어서 내가 한번 해드리고 싶었다. 근데 나는 뭐 돈도 없고 했는데 어떻게 모으긴 모았었는데 그 100원이 부족해서 했는데 어머님은 그때 그걸 못 주셨던 거죠. 근데 어머님은 그때 저를 혼내시려다가 아이고, 아무튼 그때 거꾸로 저를 혼내시려다가 오히려 이제 어머님이 그 100원도 못 해주는 부모가 다시 미안하시면서 펑펑 우시는데 한참 울었어요, 저랑. 그리고 중학교 때 이제 고등학교 진학을 앞두고 음악 선생님이 저보고 진우가 너는 음악에 재능이 있으니까 예고로 진학하면 어떻겠니? 어머님한테 여쭤볼래? 그러니까는 어머니에게 여쭤보니까는 딱 한마디 하시더라고요. 거기는 돈이 많이 들어가잖아.
그렇게 해서 저는 또 저의 작은 꿈을 접었어요. 이게 돈이 없어서 하고 싶은 거 못하고 돈이 없어서 그 작은 꿈마저 버리고 그렇게 사는 삶이 저는 싫었는데 저도 어느덧 모르게 그렇게 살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다니던 직장을 그만두고 제가 선택한 거는 아까 우리 집사람이 이야기한 그 석쇠불고기 장사, 돈이 없었기 때문에 저는 제 몸으로 할 수 있는 일을 선택한 게 그거였었습니다. 밤낮 없이 열심히 일했고 새벽까지 일을 하는데 옆집에 이제 미용실 하시던 김미옥 국장님이 애터미를 전달해 주셨는데 정말 다행이었죠. 그거 전달 안 해주셨으면 지금 이 자리 없을 수도 있었으니까. 그렇게 저희들은 애터미를 접하고 사업을 시작했는데 어떻게 사업했냐 하면은 집사람은 오전에 나가고 점심때 바쁠 때 잠깐 들어왔다가 그 바쁠 때 지나면은 또 나갔다가 그리고 또 저녁에 들어왔다가, 저는 음식 배달을 하면서 식당 전단지를 주는 게 아니라 애터미 전단지 넣고 돌아다녔었습니다. 그래서 세미나 있는 날은 가게 문 닫고 세미나 오고 이렇게 하다가 한 몇 개월 지나니까 아예 들어오질 않더라고요. 집사람이 말도 안 하고. 그래서 저는 혼자 이제 생계를 책임져야 되니까 뺑이 쳤지만은 그래도 힘들진 않았어요. 힘들다고 느끼진 않았습니다. 그렇게 하다가 1년 후 아예 가게를 접어버렸습니다. 저까지. 당장은 힘들었지만은 이 애터미라는 희망을 보고 꿈을 봤기 때문에, 그리고 될 수 있다는 걸 봤기 때문에 두 사람이 그렇게 열심히 할 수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 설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돌이켜보면 어릴 때 제가 그 작은 꿈을 포기했던 이유가 비록 돈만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이것도 애터미를 하면서 제가 느낀 건데 의지였던 것 같습니다. 의지. 제가 그때 조금이라도 의지가 더 강했으면은 부모님한테 어떻게든 이야기해서 제가 하고 싶은 대로 했었을 겁니다. 애터미를 하면서 제가 배운 건 딱 그거 하나였습니다. 목표도 좋고 설정도 좋고 계획도 좋지만은 그 계획과 목표를 이룰 의지가 없으면은 아무것도 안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저희들 집사람이 이야기했듯이 저희들은 사람을 위한 일을 계속 해왔었습니다. 조금 더딘 면도 있는 것도 보이지만은 앞으로도 저희들은 사람을 위해 일할 것입니다. 사람을 위해 일할 것입니다. 이거는 대통령 선거 유세에서만 나온 말이 아닙니다. 애터미에서도 할 수 있습니다. 사람을 위해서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일 감사드릴 분들은 모든 전 세계 애터미 회원분들이지 싶습니다. 회원분들이 정확하게 애터미 제품을 써주시고 좋아해 주셨기 때문에 저희들이 애터미를 전달하는데 큰 어려움이 없었다고 생각됩니다. 저는 애터미를 통해 봉을 잡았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봉을 운동장에 가서 철봉 잡고 턱걸이 좀 하지 마시고 이 봉을 봉으로 생각하시고 나중에 성공하셔서 봉춤을 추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